KBS는 한국석유공사 동해지사의 위탁관리에 불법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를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에 대해 고용노동부의 직권조사가 실시됩니다. 또 국회 차원에서 검찰에 수사를 의뢰하는 방안도 동시에 추진됩니다. 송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장의 학창시절 동문과 전 직장 동료는 억대 연봉을 주고 특채를 하면서 동해지사의 저임금 위탁업체 근로자 20여 명은 집단 해고하겠다고 나선 한국석유공사. 특히 위탁업체 직원들이 석유공사 직원들의 직접 통제하에 있었다는 증언이 나오면서 불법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지적은 국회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동해 삼척의 이철규 국회의원은 석유공사 사장의 측근 채용에 대한 비판이 언론에서도 이어지고 있다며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석유공사에도 상당한 분들이 발생하고 전산 압력 고문으로 채용이 됩니다. 석유공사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경영정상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이런 상황에서 석유공사의 고임금 유휴 인력을 살리기 위해 힘없는 위탁업체 근로자들을 구조조정의 희생양으로 삼으려는 것은 잘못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용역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용역 계약을 구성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선 기존에 있는 고임금 근로자를 일이 없으면 정리를 해야지, 단순 노무에다가 고임금을 주는 본사 직원을 배치하는 것이 타당합니까?
또 석유공사 직원들이 위탁업체 직원들에게 직접 업무 지시를 하고 근태까지 관리했다며 불법 파견 근로가 아니냐고 추궁했습니다.
용역 회사는 세판에 걸쳐서 이게 석유공사가 작성한 특수시설 위탁관리 절차서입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형적인 불법 파견으로 단순 용역 계약이 아닌 근로자 파견 계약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현장에 가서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이 정확히 한번 조사를 해보겠습니다.
한편 국회 예결특위는 동해지사 위탁관리의 위법성 여부에 대해 검찰에 수사를 의뢰하는 방안도 여야가 함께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송승용입니다.